자, 두 번째 영상입니다. 실험법 가겠습니다. 전 영상에서 양적 연구의 자료 수집 방법 중 하나인 질문지법에 대해서 배웠고, 이번엔 두 번째 양적 연구 방법의 자료 수집 방법인 실험법입니다. 이름 그대로 실험을 하는 자료 수집법이에요. 실험을 해서 결과를 알아내는 것. 인위적인 자극을 주고 그에 따른 변화를 관찰하는 것. 예를 들어서 단 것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까? 라는 걸 알고 싶어. 그러면 단 것을 먹게 한 다음에 사람들의 기분을 알아내면 되죠. 어느 정도인지. 실험을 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즉, 단 것을 먹는다 라는 인위적인 자극, 기분이 좋아진다 라는 결과를 관찰하는 거죠. 이때 우리 양적 연구에서 가설 설정할 때 배웠죠. 독립 변수가 되는 거예요. 이 인위적인 자극이 원인이 되니까 독립 변수. 또 변화라는 건 어떤 결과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 원인의 영향을 받는 변수다. 원인에 따를 수밖에 없다라 그래서 종속적인 변수, 종속 변수라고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실험을 한다고 했는데 이 실험을 하려면 비교를 할 대상이 필요하죠. 단 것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까? 라는 실험을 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실험을 해야 돼? 단 것을 먹는 집단과 단 음식을 먹지 않는 집단으로 똑같이 나누어서 기분 정도를 파악하면 되는 거죠. 그지? 그렇다면 단 것을 먹는 집단은 실험 집단, 단 것을 먹지 않는 집단은 그 실험 집단과 반대되니까 비교 집단 또는 통제 집단이라고 표현합니다. 주로 통제 집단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실험 집단은 인위적인 자극을 가한 집단, 인위적인 자극, 아까 말한 단 것을 먹는 집단이겠죠. 이 표현을 또 다른 표현으로 쓰자면 실험 처치를 한 집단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인위적 자극을 가한 집단, 이런 식으로 이 표현에 변화를 주어서 선지를 줄 수도 있으니까. 또 통제 집단은 자극을 가하지 않은 집단이고요. 즉 두 집단은 독립 변수를 제외한 다른 상황이 동일하도록 해야겠죠. 이게 무슨 표현이냐? 단 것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단 것을 먹는 그리고 단 것을 먹지 않는 집단으로 나누어 놓고 단 것을 먹느냐 마느냐 이 차이만 딱 가지도록 하고 나머지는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통제 집단에 단 것을 많이 안 먹도록, 단 것을 못 먹도록 이렇게 했지만 사실 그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도록 한다거나 또는 실험 집단이 단 것을 먹어야 기분이 좋아지는지를 알기 위해서 실험을 하지만 뭐 그날따라 아주 행복한 일만 있었다거나 이러면 이 두 집단 간의 기본 베이스 자체가 달라지잖아. 기본에. 기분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기분이 둘 다 상태가 안 좋거나 나쁘거나 차이가 심하면 비교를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다른 상황은 동일하도록 해야 된다는 거야. 여기서 독립 변수는 단 것을 먹느냐 마느냐 그 차이만 갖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다른 변수를 통제해야 된다는 거야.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생활을 하고 똑같은 스트레스 정도만 받도록 이렇게 통제해야만 비교가 되겠죠. 이 단 것에 대한. 그다음에 인과관계 파악을 통한 법칙 발견이 쉽겠죠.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이걸 알아보는 거니까 독립변수를 이용한 종속변수를 알아보는 거니까 원인과 결과, 인과관계 파악이 가능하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단 것을 많이 먹였더니 기분이 좋아지더라. 단 것은 사람의 기분을 좋게 만든다라는 법칙을 발견하기 좋은 방법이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인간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윤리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봐봐. 사람들을 비교하기 위해서 다른 변수를 통제해야 된다 그랬죠. 똑같이 생활하도록 해야 되고 음식도 똑같이 주는데 이 사람들은 조금 더 단 음식을 주고 이 사람들은 달지 않은 음식을 줘야 돼. 그렇다면 봐봐. 통제받아야 되니까 사람들이 윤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지. 영양소를 골고루 못 먹는다거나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게 하니까 윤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고, 두 번째, 외부 변수 통제가 어렵다. 사람이 실험을 똑같이 받을 마음이 생길까? 뭐 로봇도 아니고. 하다 보면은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하다 보면은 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좀 과하게 몰입할 수도 있고, 이러면은 또 달라지겠죠. 실험 집단 간에 또는 통제 집단 간에. 그렇기 때문에 통제가 사실은 어렵다. 여러분들 이런 실험 시키면 단 거 못 먹게 하면은 참을 수 있을까? 몰래 몰래 먹겠죠. 그러면 비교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은. 통제가 어렵다는 점. 그래서 실험법의 과정을 한번 자세히 볼게요. 실험법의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손을 깨끗이 씻으면 감기에 걸리지 않을까? 라는 걸 실험해서 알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손을 깨끗이 씻는다라는 게 독립변수이자 원인이 되는 거고, 감기에 안 걸린다라는 게 일종의 종속변인이자 결과가 되는 거죠. 여기 괄호가 안 쳐졌네.
그러면 과정 봅시다. 먼저 연구 대상자를 배치합니다. 아까 전에 말했던 무슨 집단이야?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으로 나누어야겠죠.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으로 나누어서 다른 건 똑같이 하고 그 손 씻는 것만 차이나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종속 변인을 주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느냐 마느냐 이 차이를 주기 전에 사전 검사를 하는 거예요. 이 연구 대상자들에 대해서. 평소에 손을 씻는 정도나 감기 걸리는 빈도 같은 것들을 파악해서 최대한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을 모아야 되겠죠. 뭐 한 사람은 손을 하루에 3,000번씩 씻고 한 사람은 손을 하루에 한 번도 안 씻는다. 이러면은 비교 대상이 차이가 나니까 어렵겠죠. 비슷하게 하루에 3번 씻고 감기도 1년에 한 두세 번 걸린다. 이런 집단으로만 딱 모아야겠죠. 이게 바로 사전 검사라는 거고요. 독립변인 조작이라는 건 말 그대로 실험을 하는 거겠죠. 손을 깨끗이 씻는 집단과 씻지 않는 집단으로 나누어서 실험을 하고 감기 걸리는 걸 한번 파악해 보는 거죠. 그 다음 그 실험이 끝났어. 그러면 종속변인 사후 검사를 하는 거예요. 실험 후에 변화된 점을 파악하는 거죠. 아, 이 사람은 감기에 걸렸고 감기에 걸리지 않았어. 그러면 보니까 손을 많이 안 씻은 사람들이 주로 감기에 걸리는구나 라고 사후 검사를 하고 가설 검증을 하는 거지. 아, 내가 가설을 세웠던 손을 깨끗이 씻지 않으면 감기에 걸린다. 손을 깨끗이 씻으면 감기에 걸리지 않는다 라는 가설이 맞구나 라고 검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까지가 바로 실험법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